미국 주택시장이 얼어붙으면서 대도시들의 집값도 매달 연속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케이스 쉴러 주택지수가 발표한 미국 대도시들의 집값은 10월에 전달보다 0.5%포인트 또 떨어졌습니다. 4개월 연속 하락한 것으로 9월의 하락폭 1%보다는 다소 둔화된 것입니다. 10대 도시들의 집값은 0.7% 하락했고 20대 도시들은 0.8% 내렸습니다. 다만 대도시들의 평균 집값은 1년 전에 비하면 아직도 9.2% 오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도시들 가운데 집값 급상승분이 매달 사라지고 있는 지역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경우 9월에 2.9% 급락한 데 이어 10월에도 1.7% 내려 평균 집값이 1년 전에 비하면 0.6%로 거의 제자리한 상승률로 바뀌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9월 1.8% 하락한 데 이어 10월에도 0.6% 더 내려 1년 전보다 6.6% 높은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워싱턴 DC도 9월 0.9% 떨어진 데 이어 10월에 0.5% 하락해 1년 전보다 집값이 6% 오른 수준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반면 집값이 떨어지고 있지만 지난 1년간 급상승했던 대도시들의 집값은 여전히 두 자릿수로 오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이애미의 경우 9월과 10월에 연이어 1%포인트씩 떨어졌지만 집값은 아직도 전년에 비해 21%나 오른 수준입니다. 플로리다 템파는 0.9%에 이어 0.8% 내렸지만 여전히 1년 전보다 20.5% 높은 집값을 보이고 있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 샬럿츠는 1.1%에서 0.9% 떨어졌지만 아직 전년에 비하면 15% 오른 수준입니다. 조지아 애틀란타는 0.8%포인트씩 두 달 연속 하락했으나 1년 전에 비하면 아직 14.9% 높은 집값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도시들의 집값이 4개월 연속 내리고 있는 주된 이유는 주택 모기지 이자율이 2배나 급등하는 바람에 주택거래가 10개월 연속으로 급감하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다수의 주택경제 분석가들은 미국의 집값이 2023년 새해 봄철 성수기까지는 계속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